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여기서 S자 모양으로 이렇게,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다시 여기서 붓을 뒤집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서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방향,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말이 이렇게 이렇게 말이 있잖아. 이렇게 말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말목이고 말궁뎅이, 앞발 두 개, 뒷발 두 개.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에 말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여기, 그러니까 목 있는데 깃털, 여기 궁뎅이까지 이렇게 이어주고 여기 이렇게 앞발 두 개, 뒷발 두 개, 여기 엉덩이 꼬리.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이게 말마자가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다시 모아서 다시 뒤집어서 갈까 말까 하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앞발 두 개, 앞발 두 개, 앞발 두 개, 한 발은 이쪽에다 걸쳐 있어야 돼. 이렇게 여기 부분 오고, 그 다음에 두 발은 이 안쪽으로 들어오고, 두 발은 될 수 있으면 이 갈고리 안쪽으로 들어오고, 말마. 알겠지? 말마. 또 말마자하고 비슷하게 생긴 자가 또 새 조자야.
너무 잘 써.
그래서 이렇게 새 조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근데 여기가 새 주둥이야. 새가 이렇게 새 눈이야. 여기 눈, 그 다음에 새 목, 새 궁뎅이, 새 앞발 발가락, 뒷발 발가락. 그래가지고 새가 이렇게 이렇게 돼서 새 눈 있는 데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앞발가락 두 개, 뒷발가락 두 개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새 조자가 말마자하고 비슷하니 이렇게 변하는 거야. 자, 여기가 불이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새 눈이, 새 목의 깃털, 여기는 이제 새 궁뎅이, 여기서 불 서서히 모아서 다시 뒤집어서 갈까 말까 하고 여기 발가락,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세조자가 된 거야. 알겠지? 이렇게 해서 세조자가 생긴 거야. 옛날 사람들이.